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일단 어제 경기 숫자가 적었는데 다행히도 주력이 들어와 줬어요. 한 끗 차이로. 예. 물부 먹기 존나 힘드네요. 어제도 한 점 차 오버 겨우겨우 한 골 차로 넣었습니다. 예. 힘들어요. 예. 그래도 한번 기회를 줬으니까, 예, 살려줬으니까 오늘까지 맞춰서 오랜만에 연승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예, 그래서 오늘 어제 간당간당하게 오버 넣어줬으니까 오늘은 최대한 오버 안 가고, 예, 승패나 언더 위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휴, 어제부터 왜 이렇게 몸이 힘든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피곤하네요. 머리도 아프고. 예. 후, 가자. 메디컬 이슈, 예, 순수, 예, 체력 이슈. 밀워키 대 컵스. 일단 뭐 오늘 새벽에 경기가 없기 때문에 푹 잘 수 있겠네요. 예. 내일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근데 뭔 경기를 본 거밖에 없는데 왜 몸이 안 좋아지지? 이해가 안 가긴 하네. 국야 잘못인가? 건강에 해롭긴 하더라. 예. 일단 밀워키 대 컵스, 로스 대 웨스네스키. 일단 웨스네스키가 뭐 표본이 적어서 방어율 영 점대인 거고요. 뭐 이 친구가 뭐 공은 괜찮습니다. 그 sweeper가 좋은 친구예요. 그러니까 unlucky 파블로 로페즈죠. sweeper랑 체인지업. 예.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선발로 뭐 오, 육 이닝 던지면서까지 영 점대 찍을 수 있는 친구는 아닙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 뭐 몇 이닝 던질지 모르겠지만 사, 오 이닝 던지면은 뭐 한두 점 정도는 줄 수 있어요. 밀워키가 이런 우투수한테 뭐 못 치지도 않고 요새. 예. 조로스가 뭐 최근에 한번 양키스한테 시원하게 싸서 그렇지 뭐 방어율 그거 제외하면 그렇게 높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거 리글리 필드인데 칠 점 오입니다. 이 와꾸에 역풍이란 소리예요. 그러면은 장타는 크게 많이 안 나온다고 가정을 해야 되고, 결국에 그냥 맞춰 잡는 싸움, 땅볼 유도, 삼진 능력 그런 걸 감안하면 웨스네스키가 솔직히 이렇게 역풍 불 때 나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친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 뭐 솔직히 말해서 어차피 실투로 들어간 공은 맞습니다. 이 루타가 됐건 안타가 됐건. 웨스네스키는 본인의 그 변화구들이 존에 최대한 안 들어가도록 던져야지 메리트가 있는 친구죠. 결국 안 맞춰야 됩니다. 예, 맞췄을 때 뭐 결과말에 크게 영향을 받는 친구는 아니에요. 어차피 죽습니다. 예, 홈런이 안 될 뿐이지 어차피 맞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래도 이건 밀워키가 좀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요. 예, 밀워키가 근데 역배네요. 예. 솔직히 말해서 컵스가 어제 또 메츠 상대로 괜시리 한번 이겨보겠다고 불펜 연장 가서 깝치다가, 예. 그치, 소모도 좀 됐고, 예. 사실 메츠한테 빠따로 밀려서 지는 거 자존심 상하거든요. 예. 어제 뭐 이 이닝 만에 갑자기 구 점이 나더라고. 예. 솔직히 말해서 컵스 치고 어제 쓸데없이 좀 많이 쳤다. 예. 제가 봤을 때는 밀워키 프렌 역배 사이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언더오버는 솔직히 리글리 필드 발 때문에 맛이 없어요. 뭐 굳이 가면 언더인데 얘네 와꾸로 언더 찍기엔 좀 그렇습니다. 그치, 밀워키 승 쪽을 보고.
그 다음에 볼티 대 신시. 어빈 대 그린. 어빈이 어느새 삼 점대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뭐 솔직히 상대한 팀들이 뭐 오클랜드, 최근에 오클 상대로 콜스풀 칠 무 찍었죠. 예. 그런 거 감안하면은 사실 보정 수치 빨치면 사 점대, 오 점대가 맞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 볼티가 그냥 잘해요. 뭐 오늘도 로돈 좁혀가지고 홈런 빵빵 뭐 솔로포 위주긴 하지만 장타력으로 뿜뿜해서 이겨냈잖아요. 예. 솔직히 말해 볼티가 불펜도 김브랄 제외하면 센 편이고 그냥 신시보다 전체적으로 모든 부분이 조금씩 다 좋습니다. 내일 경기만큼은 반대로 얘기하면 신시가 이겨야 돼요. 그린 대 어빈, 이거는 그래도 신시 입장에서 선발 왁구가 좋습니다. 신시도 요새 타격 페이스가 좀 들쭉날쭉해요. 뭐 칠놈 칠이긴 하지만 그런 데라크루즈 같은 새끼들이 막 장타치고 나가서 도루하고 흔들어주는 경기들은 점수가 좀 납니다만 데라크루즈가 못 치는 경기는 좀 점수가 안 나요. 예. 현실적으로 신시도 홈에서는 그래도 굉장히 무서운 팀입니다. 이 새끼들. 약간 콜로가 홈에 있는 거랑 비슷한 기분이죠. 신시도 홈에서는 잘 친다. 어빈 저 새끼는 솔직히 팰만하단 마인드라서 신시가 분명히 점수는 날 텐데 헌터 그린이 몇 점으로 버틸 수 있느냐. 공은 좋지만 솔직히 일발 장타 억제 능력은 크게 없거든요. 예. 그냥 찍어 눌러야 되는데 홈에서는 그게 여기 탁구장이라서 연타는 안 맞아도 장타는 한두 개 맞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봐도. 예. 또 불펜 싸움 넘어가면 어지러워집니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조금 안전하게 신시 프렌 정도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예. 최근 기세 보고 언더 찍기에는 탁구장에다가 솔직히 어빈이 한번 쳐맞을 때가 됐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콜로 대 피츠. 여기 개 웃음벨 경기죠. 여기 마이애미한테 sweep당하고 온 콜로라도 대 오클랜드한테 sweep당하고 온 피츠버그입니다. 누가 누가 더 병신인가를 가리는 경기. 이런 거는 쿠어스에서 했어야 꿀잼인데 원정 콜로가 더 병신입니다 이러면. 그래도 피츠는 홈으로 갔어요. 원정에서 졌습니다. 그치. 그래도 홈 잡은 새끼가 나아요 이러면. 예. 최근 그 병신대전 마이애미랑 오클이랑 둘 다 홈에서 삼성씩 먹었거든요. 역시 병신도 집은 가린다. 똥개도 집은 가린다. 예. 제가 봤을 땐 내일도 피츠가 낫습니다만 정말 소름 돋게도 피츠버그 일반승이 일 점 삼 몇입니다. 미친놈들인 줄 알았어요. 누가 보면 피츠버그가 다 졌은 줄 알겠습니다. 예. 내일도 뭐 콴트릴 대 페레즈 제가 봤을 때 또이또이해요. 페레즈 정도면 원정 콜로 억제할 능력이 있고요. 콴트릴이 물론 지금 삼 패 오 점대긴 합니다만 이 새끼 멕시코 갔다 왔잖아요. 불쌍한 새끼입니다. 멕시코에서 휴스턴한테 개두들겨 봐가지고 방어를 올라갔어요. 물론 쿠어스에서 맞은 거랑 별 차이 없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런 약간 희생을 한 친구들은 조금 약간 뭐랄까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줘야 됩니다. 파, 이거 뭐 그 회생 조정을 해야 돼요. 예, 그치. 이 새끼 약간 지금, 예, 집, 집 부도났기 때문에. 예. 그치 그치. 이거는 회생 신청을 했습니다. 내일 쿼트릴 삼 실점 이하로 막습니다. 방어율 내려갑니다. 무조건. 예. 그래서 이 경기는 하는 꼬라지를 봤을 때 런더 보겠습니다. 예. 어제 마이애미 콜로도 생각보다 빨리 오버가 확정이 됐지만 사 대 사로 연장 가는 거 보셨죠? 둘 다 병신입니다. 솔직하게. 예, 이 새끼들이 점수가 와서 오버가 뜨려면은 사 대 사를 맞춰야 돼요. 뭐 팔 대 칠, 팔 대 오 병신 같은 일 없습니다. 그런 일 없어요. 예. 그냥 사 대 사 맞추면 연장 가면 아 오버네 씨발 하는 거지. 엔간하면 언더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바로바로 발송해 주면서 어 피곤하다 피곤해. 그다음 필라 대 샘프. 샘프가 졸라 못해요. 오늘 겨우 드디어 보스턴 한번 이겼습니다. 약간 롯데랑 비슷한 느낌이죠. 역시 자이언츠는 같은 통, 자이언츠끼리 통한다고. 예. 연승을 할 수 있을까요, 애들이? 힉스 대 놀라. 솔직히 말해서 또이또이 합니다. 이닝 소화 능력은 놀라가 좋겠지만 솔직히 힉스가 올해 잘 안 맞고 있거든요. 뭐 비교적 약팀들 위주로 만나긴 했지만 힉스 자체의 공이 좋은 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뭐 제구만 난조가 없으면은 막을 만은 해요. 예. 그래서 놀라도 홈놀라 정도면은 지금 샘프 누가 와도 못 칩니다. 솔직히 보스턴 상대로도 크리스엘, 윙카우스키 이런 친구들도 못 뚫는 거 보면서 놀라 정도면은 과분해요. 예, 닭 잡는데 소 잡는 칼 쓰는 기분입니다. 예, 지옥 참마도예요. 여기 잭 휠러 정도면 진짜 지옥 참마도입니다. 아까워요. 예. 이런 샘프 같은 새끼들 상대로는 크리스토퍼 산체스 같은 새끼들 나와가지고 이 새끼는 이런데도 못 이기나 한번 이런 테스트를 해봐야지. 수아렉이나 휠러는 아깝습니다. 솔직하게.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예, 뭐든지 뭐 불펜이나 아, 불펜은 샘프가 좀 더 낫지만 빠따가 그래도 필라가 좀 더 나으니까 또이또이한 승부 봅니다. 예, 필라 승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작년까지만 해도 파티인 매치네요. 기쿠치 대 코빈. 예. 그래도 키쿠치가 올해 약간 뭐 일본 투수의 핸지 몰라도 야마모토 뭐 그 다음에 그 이마나가 이제 복귀할 뭐 센가 오늘 뭐 보스턴 나왔던 뭐 우와사와 지금 일본 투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물부에. 예. 같이 근데 잘 던지고 있습니다. 뭐 일본 항우인지 몰라도. 예. 조쿠치 정도면은 내일도 잘 던질만하다. 저번 다저스전도 솔직히 잘 던졌는데 그냥 다저스 타자들이 잘 쳤어요. 뭐 오타니도 그렇고. 예. 기쿠치 치고 그 정도면은 합격이죠. 국저스한테 뭐 육 이닝 사 실점이면. 예. 싱턴이 상대로는 뭐 잘 던질 것 같고 공이 괜찮더라고요. 기쿠치도. 예. 결국 문제는 이 꼬빈인데 여전히 올해도 역시 승이 없습니다. 이제 코빈 매경기 실점하는 걸 보면서 이 새끼 왜 육 점대, 육 점대나 되지가 아니라 왜 육 점대밖에 안 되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다저스한테 무실점한 경기 한 번 빼고는 다 사 점 이상씩 줬거든요.
그리고 뭐 평균 좀 한 칠 점씩 주고? 근데 왜 육 점 팔이밖에 안 되지? 이닝도 못 먹는데 이 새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만큼 방어율이 두 자릿수 가는 게 쉽진 않아요. 이닝보다 실점이 많아야 되니까. 그치. 사실 육 점 팔이도 존나 높은 수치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네. 토랭이가 빠따 감이 좋진 않아요. 지금 주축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타율도 다 이 할 초반대고 개같이 못 칩니다. 근데 코빈 상대로는 못 치기가 참 어려워요. 예. 솔직히 말해서 점수가 얼마나 날지 모르겠지만 예. 보세요 이거. 토론토의 코빈 상대로 아, 피안타율 보십시오 이거. 씨발 뭐 못 칠 수가 없어요. 뭐 개나 소나 삼 할 사 할입니다. 보겔바츠 이 타수 무안타인데 이 새끼 안 쓸 거잖아요. 어차피 상대 자원이면 뭐 이 새끼 뺄 거고. 나머지 못 치는 새끼 제일 낮은 새끼가 삼 타수 일 안타 삼 할 삼 푼이. 씨발 코빈은 그냥 지나가던 동네 배팅볼입니다. 솔직하게. 막말로 저거 옛날에 그 코빈 전성기 시절 뭐 애리조나든 뭐 워싱턴 그 우승할 때 시절이든 그때 시절까지 다 포함된 성적이잖아. 그래도 저 정도면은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냥 뭔 짓을 해도 팰 수는 있어요. 이게 존나게 코빈 입장에서 베스트 시나리오는 매이닝 두 명씩 꾸어주니 내보내는데 꾸역꾸역 꾸역 막아가지고 오 플러스 이닝 무실점 일 실점 이렇게 막는 거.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점수는 안 줄 수 있겠지만 못 팰 수는 없다고 봅니다. 토랭이가 타격감이 안 좋잖아요 지금. 근데 타격감이란 건 up down이란 게 존재합니다. 아무리 좋은 빠따를 가진 팀이라도 디그롬 만나면은 깨갱해요. 씨발 하면서. 하지만 아무리 좋지 않은 타격감을 가진 새끼라도 코빈 이런 친구들을 만나면은 파티 벌입니다. 바로 내일 타율 전체 팀 타율 한 이 푼 올라요. 제가 봤을 때 토론토가 좁힐 것 같습니다. 이럴 때 귀신같이 좁혀야지. 이럴 때라도 빠따 세탁해야죠. 그렇다고 뭐 자신있게 들어가기도 어려워 씨발. 막말로 왔고 봐봐 터너 불개조 비스 이런 새끼들이 뭐 삥따리들도 아니고. 예. 이건 토마옵 하겠습니다. 아니다 씨발. 근데 토마인데 언옵은 애매하다. 예, 조쿠치가 좀 잘 던지더라. 예. 그 토마 정도 보는 게 낫지 않나? 일단 내일 퀸타나 대 시베일. 이건 뭔데 템파가 개정배죠. 홈이라서 그런가. 템파베이 존나 못하는데. 시베일도 요새 거품 빠져서 방어를 오 점대 됐죠. 그래도 퀸타나 존나 낑낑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오 이닝은 먹습니다. 존나 못 던지지만. 메츠가 지금 뭐 스미스나 뭐 레일리나 부상자들이 좀 있긴 하지만 불펜에 여전히 그래도 세요. 그나마 어제 디아즈가 멀티이닝 던져서 그것 때문에 좀 메리트가 없긴 한데 오늘은 절대 연투는 안 시킬 것 같거든요. 멀티이닝 연투는. 예. 그러면은 만약에 세이브 상황이 오면은 로페즈가 임시 마무리를 땡겨야 되고, 근데 낑따나가 오 이닝 던지면은 육, 칠, 팔 어지럽긴 하네요. 예. 디크먼 뭐 가렛 이런 친구들로 막아야 되는데, 하, 근데 그런 거 다 감안해도 메츠가 어제 그래도 오랜만에 빠따도 한번 후렸는데 역배는 좀 섭섭하다. 템파가 존나 못하는데 기분 나빠서 메츠 프렌 보겠습니다. 예. 씨발 프렌을 찍어도 일 점 오가 넘네. 뭔 자신감이지?
아, 물맛 좋다. 어, 그래도 얼음물이 씨발 내 정신을 살리네. 힘들다 힘들어. 나다 싶으면 그 추천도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애드벌룬 가능. 아까 누가 애드벌룬으로만 구십사 개 쏘더라고. 야무지게 모았더라. 하, 디트 대 양키스, 올슨 대 스트로먼. 올슨은 솔직히 그렇게 못 던지진 않는데 이 새끼도 운이 없어요. 어, 영승 사 패. 팀이 물론 디트로이트긴 합니다만 이 새끼 몇 개나 쏘나 했는데 꼴랑 애드벌룬 세 개였네. 어, 조세바에서 운은 좀 없는 편인 것 같다. 예. 저번 양키스전도 작년에 나쁘지 않게 던졌어요. 삼진도 열 개 잡고. 그냥 양키스는 지금 빠따가 좀 갔습니다. 이 새끼들은 저 밀워키 시리즈에서 미친듯이 불타오르다가 갑자기 또 볼티 시리즈 가니까 깨갱해버렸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도 장담을 못합니다. 스트로먼이 가장 최근 경기에서 또 struggle이 있었죠. 물론 그거 한번 족같이 못 던지고 나면 다시 뭐 평균성으로 회귀할 만한 친구긴 합니다만 확실히 최근에 볼질도 좀 많고 이닝을 못 먹어요. 육 이닝을 못 채웁니다. 어, 지금 양키스가 불펜이 강한 팀이 아니거든요. 육 이닝을 못 채우는 선발 투수는 좀 믿음직스럽지가 못해요. 내일 그래서 좀 메리트가 없습니다. 근데 양키스 선발 그 논리로 따지면 믿을 새끼 한 놈도 없어요. 로돈도 제 쳐맞았고 뭐 게리콜 복귀할 때까지 믿을 새끼 없습니다. 못 이겨요. 결국에는 그나마 양키스 홈에서 디트로이트, 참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디트로이트 진짜 양키스 밥이었습니다. 양키스가 게리콜 나오고 디트전 홈에서 한다? 일 점 일 배 줬어요. 진짜로. 이 점 오 마인 주고 일 정배 일 점 일 배 받았습니다. 그 정도로 학살하던 새끼들이. 근데 지금의 시즌 디트로이트의 경쟁력은 좀 올라왔죠. 불펜 싸움 가면 못 이깁니다. 예, 양키스 디트 불펜 싸움 가면 디트가 많이 유리해요. 그냥 선발해서 잡아놓고 빠따 후려서 패야 됩니다. 근데 그 정도의 신뢰감이 있나 양키스가? 양키스는 제가 말했죠. 한 경기 터지는 거 보고 어 한번 터지네 하면 그 다음날 가면 돼요. 이 새끼들은 그래도 한 두세 경기 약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키스는 존나 못 치는 비용신들이기 때문에 믿을 필요가 딱히 없다. 예. 굳이 찍으러 가면은 이 새끼 올슨 찍을 바에는 양키스를 찍겠지만 맛은 없을 것 같다. 그 다음 클블 대 에인절스. 지금 마이크 트라우트 없는 에인절스는 이거는 뭐 팥 없는 팥빵이죠. 홍철 없는 홍철팀. 예. 솔직히 말해서 에인절스는 약합니다. 존나 약해요. 예. 근데 필라 시리즈 생각보다 잘 비볐습니다. 경기는 졌지만 예. 그 한 경기도 잡기도 했고, 물론 필라가 뭐 봐줬을 수도 있지만 주작했을 수도 있지만 나름 정상적인 승부를 했어요. 근데 그건 홈이고요. 이젠 원정입니다. 지금 나온 에인절스 의외로 승률은 더 높긴 한데 홈 승률보다 그래봤자 니네가 에인절스죠 뭐. 예. 그래서 바이비도 올 시즌 그렇게 위력적이진 않지만 가장 최근 애틀란타 상대로 갑자기 또 실무를 땡겼습니다. 예. 어, 그 정도 포스면은 에인절스 상대로는 구무 찍어야 돼요. 예.
가뜩이나 바이비가 에인절 상대로 작년에도 퀄스프를 두 번이나 찍었습니다. 어, 칠 일 칠인가 칠 무 칠인가 두 번 연속 칠 이닝을 던졌거든요. 근데 일 무에, 아, 일 노디시전에 일 패입니다. 유독 클블이 에인절 상대로 그렇게 족같은 경기를 많이 했어요. 하지만 but 올해 클리블랜드 빠따가 올라왔습니다. 오늘 갑자기 스파게티한테 이 점 내는 병신짓을 했지만 그것은 왜 와잉? 내일 원기옥을 터뜨리기 위함이죠. 내일은 칩니다. 심지어 소리아노 공은 좋지만 씨 볼질러 새끼입니다. 이런 새끼들한테 클블 올해 타격감도 좋고 은근히 클블이 볼을 잘 봐요. 리드오프로 스티븐 꽝 같은 새끼가 나오기 때문에 예, 볼질하는 거 좀 참고 하면 주자 장작 쌓고 병살 치는 족같은 플레이만 그만 좀 나오면 솔직하게 말해서 내일은 이길 수 있다. 심지어 오늘 저, 저, 개처발리면서 비대장이 희생을 했죠. 혼자서 오실점하는 대참사가 벌어지면서 나의 오버도 채워주고 클블 필승조들 휴식까지 줬습니다. 내일은 바이비 플러스 필승조다? 천사 정도는 딸 것 같아요. 근데 필라의 교훈이 있기 때문에 마해는 무서우니까 일반성 정도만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 질문 백이지 타임. 텍사스 대 캔자, 로렌젠 대 싱어. 솔직히 말해서 싱어가 시즌 초에 너무 압도적으로 잘 달리고 있다가 이제 슬슬 내려가는 추세죠. 이게 정상이죠. 사실 방어를 일 점 정도 더 올라가야 돼요. 뭐 이것도 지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캔자가 올해 어쨌든 간에 지금 잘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도 예, 선발진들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 예. 와카가 생각보다 승률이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뭐 레간스, 싱어 이쪽에서 굉장히 지금 마진율이 좋기 때문에 예. 캔자가 지금 디트와 더불어서 지금 알중부 예. 토네이도죠 거의 말도 안 되는. 예. 클블도 일 등이고 미네도 지금 십 연승이고 알중부가 원래 개십 가짜 지구인데 올해 화싹이 모든 액바지를 다 하고 있어요. 나머지 네 팀이 승률이 오 할 플러스가 됩니다. 놀라운 시기예요. 이 가짜 지구가. 그치. 올해 성적만 보면 막말로 알서부가 더 가짜 지구같이 생겼죠. 예. 그 알서부의 이 등 텍사스. 예. 제가 봤을 때 로렌젠 최근에 살짝씩 뭐 처맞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닝 예, 나름 그래도 예, 몸값 하는 이닝은 채워주고 있어요. 로빈슨이 반갑고 어, 솔직히 말해서 안정감은 좀 떨어집니다. 솔직히 말해서 캔자 같은 팀 상대로 한 번에 몰아서 쳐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장담은 못합니다. 예, 텍사스가 그래도 확실히 순수, 경기력 도루, 불펜, 빠따 이런 부분은 다 우위에 있어요. 선발에서 비벼만 주면 후반 싸움은 텍사가 유리합니다. 캔자 불펜? 난 솔직히 그 슈라이버 제외하고는 믿을 새끼 없단 마인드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그래도 텍사스가 좀 더 할만한 사이즈의 경기지 않나. 캔자가 이기려면은 빅이닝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잘하는 거 있잖아. 오 점 이상 내버리기. 예. 근데 요즘 공격력을 보면은 그 정도는 안 터질 것 같다. 예. 그래서 텍사스 승 쪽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예.
자, 뭐 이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블랑코씨. 예, 당신은 탈세를 해도 합법이에요. 예. 씨발 멕시코까지 버티니까 할 말이 없네. 상대가 물론 병신 콜로라도긴 했지만, 야, 씨발 이제 뭐 하다 하다 멕시코에서도 이 실점으로 버텨버리니까, 예. 뭐 너 짱 먹어라 그래. 예. 그래 짱 먹지. 그래 짱을 먹어라. 차라리 약을 먹지 말고 그래. 예. 그치 그치. 클린한 성적이길 바라고요. 잘 던지니까 할 말이 없습니다. 뭐 시애틀한테 처맞겠습니까 지금. 예. 그치? 잘 던. 커비도 지금 피존이 모자라요. 세탁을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두 경기 연속으로 못 던져놔가지고 그 다음 경기를 계속해서 잘 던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사 점대예요. 내일까지 잘 던져야 삼 점대로 내려갑니다. 주지 커비 이 점대 찍어야 될 친구입니다. 이 점대 한 중후반. 삼 점대도 높아요. 삼 점대 초반까지 가야 됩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주지 커비도 휴스턴한테는 강했거든요. 휴스턴 심지어 오늘 또 비대 빨면서 점수, 예, 야무지게 뻘고, 예, 타격 세탁하고 왔기 때문에 내일은 다시 못 칠 턴입니다. 예. 그래도 휴지가 좀 살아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이 병신들 너무 못했어요. 승률이. 이 새끼들 마이애미랑 승률 또이또이 했었는데. 예. 내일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 휴지 대 시애틀이 신기하게 오버가 많이 뜨긴 하는데 한돔이 갑자기 잘 쳐가지고 내일 선발 와꾸는 잘 떠, 왠지 둘 중에 쳐맞으면 블랑코거든요. 근데 블랑코 새끼 억까 안 하기로 했습니다. 개새끼 안 쳐맞더라고. 언더 보겠습니다. 프레슬리 헤이더가 그래도 육 점대까지 내려왔어요. 방어율이 이제는 휴스턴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갑자기 십 연승을 날려버린 승률 삼 할 오 푼 찍던 미네소타. 자, 내일 최대 위기죠. 구 연패, 구 연승에서 십 연승 갈 때가 일 차 위기였고요. 예, 한 자리에서 두 자리로 올라가는. 오늘은 또 이제, 예, 팀에서 제일 떨거지 선발인 크리스 파닥이 나오는 날 제일 위기죠. 상대는 또 지금 보스턴에서 지금 에이스 역할하고 있는 하우크. 예. 지금 빡셉니다. 컵스 밀워키. 네가 애드벌룬 한 개 써서 팬가입하면 바로 알려줄게 친구야. 그치? 한 개 정도면은 단가 싸잖아. 신, 친절하게 재방송해줄게. 예. 그래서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하우크 대 파닥은 선발이 하우크가 앞섭니다. 대신 기운, 심지어 홈이죠 이번엔. 홈에서 기운이 있는 미네소타, 십 연승의 미네소타기 때문에 지금 don't no lose 데스네. 예. 지금 패배를 몰라요. 그 보스턴이 또 오늘 샘프한테 지는 개 물바다를 보여주고 왔기 때문에 또 모릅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패덱은 팰 것 같거든요. 근데 미네가 곱게 질 것 같지도 않고. 그치. 한 번 정도는 리셋 상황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삼 대 삼이든 사 대 사든. 예. 승패는 솔직히 말해서 그래도 이거 미네 패덱으로 정배받는 건 기분이 더러워서 보스턴 쪽을 봅니다만 오히려 오버를 한번 찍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미네가 타격 페이스가 좋아요. 그리고 하우크가 솔직히 일 점대 찍을 새끼는 아니에요. 예. 오버가 낫지 않나. 파닥은 안 믿습니다. 절대 에버 네버. 예. 록바 봅니다.
자, 화이트삭스 템파베이 sweep하고 신났죠? 지들이 잘하는 줄 알았죠? 사실 템파가 거지였죠? 예. 다시 미네한테 sweep당하면서 다시 승률 꼰두 박았습니다. 예. 다시 승률 이 할 밑으로 내려갔어요. 잠깐 즐거웠겠죠? 예, 꺼지시고요. 예. 다시 일 할 때 승률로 돌아온 우리들의 하얀 양말. 내일 또 선발이, 예, 그동안 땜빵 치던 친구들, 뭐 나스트린이나 캐넌 이런 친구들 다 마이너로 다시 돌려, 다 돌려보냈어요. 예. 그러면서 내일은 어, 켄자의 한때 일 선발이었죠. 예, 켄자의 에이스 피처였던 브라드 겔러. 하지만 켄자 리빌딩 과정에서 버려졌습니다. 쓸모없는 새끼. 예. 맨날 볼질만 하는 새끼. 토악질 나오던 새끼. 그치. 불펜에서 그래도 쏠쏠하게 썼었는데 갖다 버렸네요. 예. 그리고 화싹이 주웠습니다. 그래도 올 시즌 뭐 불펜을 한 경기 나왔지만 여전히 또 볼넷 두 개 내주면서 병신 같은 피칭. 예. 그리고 내일 일단 선발이지만 삼 일 쉬고 나오는 거라서 긴 이닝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한 사 이닝 정도 봅니다. 그리고 아마 그 뒤에 자레드 슈스터 애틀란타에서 받아온 친구가 있거든요. 자완 똥볼로 새끼. 예. 유망주긴 합니다만. 예. 그치, 아마 그래서 둘이서 원 플러스 원으로 한 육, 칠 이닝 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 다음날 페데예요. 페데가 뭐 저번 경기 구 회에도 올라올 정도로 지금 싱싱하게 던지고 있거든요. 물부에서. 앵무새도 내일 경기는 잡아야 됩니다. 그 다음 경기가 뭐 자기들도 뭐 랜스린 나쁘지 않지만 페데데린 제가 봤을 때 앵무새 타격감 보면 못 치거든요. 집니다. 내일같이 이렇게 안 깔끔한 사이즈 팀의 에이스 피처 믿을 수 있는 소니 그레이가 나왔을 때 이겨줘야 된다. 근데 배당 보고 얼탱이가 없네요. <laughs> 씨발. 앵무새가 누가 보면은 지금 한 이십사 승 칠 패인 줄 알겠습니다. 어, 한 열 경기 더 이긴 줄 알겠어요. 와, 씨발 무슨 앵, 아무리 상대가 화싹이라지만 앵무새, 이게 소니 그레이는 믿어요. 저도 우리 그레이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but 팀이 앵무새 참새인데 어떻게 저런 거지 같은 배당을 줄 수가 있죠? 아, 진짜 뭐 다저스인가요 이게? 아, 네가 팀이 유니폼이 다저스면 내가 인정할게. 근데 앵무새 지금 유니폼이다? 막말로 한화 이글스 유니폼이랑 비슷해요. 예. 아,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저쪽에서 홈이기도 해서 처맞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솔직히 소니 그레이가 한두 점만 줘도 이건 비상사태거든요. 앵무 빠따 쓰레기라서. 예. 아, 진짜 씨발 저 배당으로 가는 게 맞나 싶지만 어쩔 수 없죠. 뭐 이건 앵무 마인 찍어야 됩니다. 예. 뭐 일반승은 도저히 찍을 수가 없어요. 예. 뭐 맨시티인가요? 솔직히 언더오버가 더 위험합니다. 솔직히 앵무가 갑자기 삘 받아서 잘 치겠냐? 지만 그래도 모르죠. 상대도 병신 투수들이니까. 예. 화싹도 그래도 불펜 대가리 수가 은근히 많아지긴 했어요. 예. 다 골고루 맞아서 문제지. 그 새끼들도 언젠간 살다 보면 고점이란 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자, 일단 또 바로바로 보내주면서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부 질부 패키지 타입 하루에 구십사 개 쏘시거나, 예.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백칠십 개 쏘시면은 일요일까지 자동으로 발송이 됩니다. 한 달에 천칠백 개고요. 알아서 쏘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 샌디 대 애리조나. 일단 체코니가 그 메릴 켈리가 빤스런하면서 지금 육십 일짜리 부상자 명단을 갔습니다. 그 땜빵이죠. 근데 두 경기를 잘 던지긴 했어요. 뭐 상대가 샌프랑 뭐 시애틀 걔 병신 물빠따들 두 번 만나긴 했지만 샌디도 사실 따지고 보면 물빠따입니다. 예. 조금 더 뜨거운 물이긴 한데 그래봤자 물은 물이에요. 예. 앞에 친구들이 약간 진짜 씨발 빙하기에 그러니까 얼음물 녹은 물이면 이 새끼들은 그냥 따뜻한 물 정도 온수지만 어차피 물은 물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시즈 대 체코닌 그래도 시즈가 나아요. 가장 최근에 필라한테 한번 털렸거든요. 시즈가. 그것도 마지막 이닝에 꾸역꾸역 막 딱 한번 터졌어요. 세탁을 해야 됩니다. 딸랑 시즈. 솔직히 원정의 딸랑 시즈 못 믿지만 그래도 세탁을 할 턴이기 때문에 애리조나가 뭐 이때 빠사가 무서, 맞다가 무서운 것도 아니고 요새 에리 보면은 좌완 말고 잘 못 쳐요. 예, 우투수 상대로 별로 매력이 없기 때문에. 예. 그래도 십디에고가 할만하지 않을까. 하성이도 좀 안타 좀 쳤으면 좋겠답니다. 요새 이정후, 김하성 타율이 쭉쭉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치 그치. 국뽕 채널 망합니다 여러분들. 빠딱빠딱 좀 쳐주시고요. 내일은 그래도 샌디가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요. 샌디 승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얼탱이가 없는 경기 하나 또 나왔죠. 오클랜드가 지금 갑자기 파죽의 연승 메타 피츠 수입하면서 지금 사 연승인가요? 오클랜드 연승치고 너무 길거든요. 근데 이렇게 연승이 긴데 프렌 요정 시어스가 나왔습니다. 프렌, 시어스는 역배일 때 프렌 가는 맛으로 가는 친구지 정배일 때 일반승 절대 못 찍습니다. 비벼는 정말 기가 막히게 해줘요. 시어스 블랙번. 하지만 이긴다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한 점 차로 질 수 있냐고 물으면 자신이 있어요. 하지만 이길 수 있냐고 물으면 크흠 나옵니다. 근데 오클랜드도 어쨌든 휴식을 취했고 우리들의 메이슨 밀러 성님이 구 회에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장사 말하죠. 어. 그래서 불펜진이 지금 상큼하다. 오클랜드가 시어스가 평소처럼 잘 던져놓으면 마이애미가 또 좌완공 못 쳐요. 예. 잘 던져놓으면 불펜 싸움은 오클이 앞섭니다. 마이애미 특히나 또 오늘도 예, 콜로라도랑 연장전 두 경기나 연장을 갔어요. 원정 콜로 상대로 두 경기 연장 갈 정도로 마이애미는 못하는 팀입니다. 삼 승을 한 게 기적이에요. 근데 마이애미가 여기서 삼 연승이나 했지만 오클 오 연승이냐 마이애미 사 연승이냐 둘 다 말이 안 되는 종목이긴 해요. 근데 둘이 붙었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긴 쪽이 sweep하는 걸로 합시다. 한쪽이 그냥 천당으로 가봅시다. 병신팀도 혹시 압니까? 육 연승 이상 하면 기세 탈지. 야구는 기세예요. 흐름의 스포츠입니다. 그치? 족밥팀도 갑자기 육 연승 하면 팀이 달라 보일 수 있어요. 이왕이면 첫 경기 지는 쪽이 그냥 sweep 당하는 걸로 합시다. 약속. 예. 그래서 언더 보겠습니다. 둘 다 개 물빠따 병신 떨거지 끄르지 흐르지 새끼들. 예. 오클도 좌완공 못 쳐요. 예. 웨더스 대 시어스로 심지어 팔 점 오도 아니고 칠 점 오를 줬지만 언더 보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사 대 사 맞추는 거 아니면 언더입니다. 예.
그 다음에 애틀 대 레이저스. 그나마 내일 제일 명승부죠. 예, 시간대도 제일 뒤고. 야, 이십 승을 올라간 다저스 대 애틀란타. 예, 살벌한 매치죠. 미리 보는 포스트 시즌 만날 확률이 높죠 진짜. 예. 그래서 원정 모트는 못 믿습니다. 가장 최근 두 경기 잘 던졌지만 홈에서 던졌어요. 집 나간 모트는 마이애미한테도 쳐맞습니다. 뻐러지예요. 근데 문제는 저 개빈 돌덩어리 새끼, 스톤 새끼. 이 새끼 가끔 가다가 갑자기 뜬금없는 호투를 하거든요, 올 시즌. 근데 나머지 경기를 개같이 쳐맞지만 야, 복불복이 좀 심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애틀란타가 이런 유형의 친구들을 못 칠까? 볼질 플러스 약간 체인지업 원툴 새끼? 일단 패스트볼의 위력이 애틀란타 타선을 압도를 못합니다. 결국 체인지업으로 다 낚아 먹어야 되는데 체인지업 메인인데 체인지업만 주구장창 던진다? 애틀란타가 못 칠까 과연? 괴틀도 요새 은근히 승률 떨어지고 최근 경기들에서 타율 특히나 뭐 좀 팀 점수대가 확 내려가긴 했어요. 하지만 but 애틀란타 다저스만 만나면 갑자기 경기력 올라옵니다. 약간 상대에 대한 이게 리스펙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약간 좀 큰 무대 특히나 씨에스나 이런 데서 많이 만나봐서 그런지 몰라도 에, 이상하게 다저스만 만나면 애틀란타의 집중력이 올라와요. 다저스도 물론 마찬가지긴 하지만 내일은 약간 좀 접전 재밌는 승부가 나오지 않을까. 당연히 이 정도 선발 바꾸면 오바를 보는 게 맞습니다. 예. 돌덩어리를 믿고 승 찍냐 늙은이 모뚱이를 믿고 승 찍냐를 믿을 바에는 둘 다 병신같이 쳐맞고 록바로 가자. 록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주 빠르게 끝내줬어요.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빠르게 쪽지 보내주면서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나다 싶으면 쏘시고요. 빠딱빠딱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질문 질문 패키지 타입. 내가 봤을 때는 불펜데이도 가능하고 켈러 뒤에 슈스터로 원 플러스 원도 가능하고. 근데 브래드 켈러가 뭐 육, 칠 이닝 던질 리는 없으니까 애초에 많이 던져봐야 사, 오. 근데 저 새끼 볼질 할 것까지 생각하면 내가 봤을 때 사 이닝도 못 던져요. 예. 유튜브.